근데 또 어제 했던 거 오늘 취소한 거 받으러 오라고.
금지 통고 받으러 오셨다는데.
네. 했죠. 신고해봤죠. 뭐야 지금. 오늘 어제 제가 막 그저께 밤 와서 했고 또 어제 신고했던 걸 오늘 또 금지 통고 이건 이제 다 사인 못하게 했다고 하는데 4월 초도 힘들다고 그러는데 목련은 <laughs> 피고 있어요. 지금 서울경찰서에서 이제 도훈이 학생 다음 주에 그 항암치료 남겨두고 있거든요. 항암치료 하러 지금 가기 전에 소독도 다 있고 역시 화이팅. 이러니까 빨리빨리 저희 코로나 때문에 아주 딱 온 곳이 여기 그러니까 딱 브레이크 타임. 이거 점심 특션 이거는 밖에 없으니까 채선당 괜찮잖아요. 월남쌈도 있는데 샤브샤브도. 오늘은 이렇게 우리 도훈 학생을 찾아서 여기 왔습니다. 채선당 좀 그래도 하나님이 채소로 이렇게 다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샤브샤브보다 채선당 유명하잖아요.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또 이렇게 투병 중인 우리 김도은 학생, 우리 전도사님을 또 뵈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얼굴이 많이 헬스케 보이는데요.
예, 살이 좀 빠졌습니다.
지금 굉장히 많이 빠지셨나요?
<laughs> 예, 5kg 정도가 지금 빠진 상태고요.
그래서 헬스케 보여요.
예,
예, 예. 하여튼 그동안에 많은 분들 또 걱정을 하고 계시거든요.
네, 네, 네,
또 어디에서는 진짜가 맞냐고 확인이 들어왔다고 또 그러셨고.
예, <laughs>
그래서 어떻게 지금, 네, 잠깐만요. 조금 있다가 야채 저기 먹고 저희들이 지금 뭐 하느라고요.
예,
조금만. 네네. 그동안에 그간에 어떻게 된 일인지 좀 궁금해 하신 분들이 많아서 좀 이야기 좀 해주세요.
예. 아, 한 10월 달, 11월 달 경에요. 갑자기 이제 겨드랑이 쪽에 혹 같은 게 이제 생겨가지고, 근데 그게 계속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는 야구공만 하게도 이렇게 커져가지고, 아, 이거 안 되겠다 싶어서 병원을 갔더니, 이제 큰 병원으로 가라고.
그때 11월 며칠인가 날짜 잡으셨잖아요.
그렇죠, 네.
네네. 그때 18.
그래서 이제 큰 병원으로 가라고. 근데 이제 저는 단순한 종양이라고 이제 생각을 해가지고 제거 수술을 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제 알고 보니까 검사 결과 혈액암이었고 그 혈액암 중에서도 이제 림프종이라는 네, 병명을 받고서 이 혈액암은 이제 다른 뭐 위암이나 이런 것처럼 제거하는 게 아니라 이 혈액 속에 흐르는 암을 예, 그거를 이제 항암으로 이제 죽여야 돼서 네, 그 항암 치료를 이제 1차를 마쳤고요.
네. 네. 혈액을 바꾸더라고요. 오래되면.
이제 2차 항암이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데, 네, 다음
네. 아직 월요일인데 아직 연락이 지금 없죠.
네, 이제 월요일 날 연락이 올 수도 있고, 이제 병실이 어떻게 되느냐에 좀 다른데, 네, 1차 항암 끝나고 이제 2차 항암 들어가기 전에 잠깐 이제 퇴원해서 네, 쉬고 있습니다.
월요일. 네. 네. 아니, 많이 쉬셔야 되겠어요. 어쩐지 또 처음에 알았을 때 어떤 마음가짐이셨어요?
네, 네.
어떤 생각이 들던가요?
어, 근데 처음에는 이제 어머니가 그거를 이제 병원에서 듣고 저한테 전화로 알려주셨는데 처음에는 그러니까 충격이었는데 그 충격이 얼마 안 갔고요.
예. 아,
제 안에서 그냥 저도 모르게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라는 말이 계속 나오더라고요.
아,
그러면서 하나님 어떤 일을 또 이루시려고 이런 또 연단을 주시나요?
네. 예.
그러면서 제가 이제 이 시간이 지나니까 그 젊은 사람들은 이 암을 발견하면 이 활동이 빨라진다고 하더라고요. 워낙 몸에 이렇게, 이게, 네, 젊어서.
그렇죠. 젊으니까, 왕성하니까.
그래서 이게 발견되고 나서 또 병이라는 게 발견되고 나면 더 증상이 갑자기 악화가 되잖아요. 그전엔 몰랐다가도.
네, 네, 네.
그래서 이걸 알고 나니까 이 다리 이제 골반부터 다리 이제 무릎하고 이 다리 전체가 그러니까 표현을 못할 정도로 통증이 계속 누가 계속, 예, 예.
음. 막 애리고 쓰리고 막 찌르고.
그래서 이제 정말 다리를 뽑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러니까 밤에 잠을 자면 30분 자다 깨고, 30분 자, 왜냐면 30분 자다 또 통증이 오니까 또 깨고, 예.
아, 원래 그래요. 진통 때문에.
그래서 파스를 덕지덕지 붙였는데도 안 되고, 그래서 이제 그냥 약국 가서 소염진통제를 사서 먹었는데도, 네, 그렇죠.
그게 발견한 이유죠. 네.
소염진통제를 사서 먹었는데 효과가 없었지만 어쨌든 지금 당장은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일주일 동안 거의 5통의 소염진통제를 먹으면서 이렇게 있다가 이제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됐고요.
음, 그렇죠.
제가 이제 병원에 가면서 몸이 너무 아픈 거예요.
음,
그래서 운전을 제대로 하지도 못하고 교회에서 이제 설교할 때도 아예 서 있지를 못해서 이렇게, 네, 그러니까 교회에서 누가 부축해주지 않으면 걷지를 못했어요.
그렇죠. 아,
네, 아예 다리가 이제 다리를 구부릴 수도 없고 이래서 아예 걷지를 못해가지고 이 교회 성도님들도
야. 그게 1월달 얘기죠. 제가 1월달에 2월 연락이, 아, 2월 초에, 그러니까 막 18일에 그때 발견을 하셨고, 2월에.
2월쯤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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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성도님들이 저만 보면 우는 거예요. 왜냐면은 너무, 그러니까 왜 하나님이 이러실까 이런 생각도 들면서, 근데 네, 그러고 제가 이제 병원을 가는데 너무 몸이 아파서 제가 이제 그 아픈 사람들의 마음을 알겠더라고요.
그렇지. 전도사님 말씀 계속해 주세요.
그러니까 이게 아무리 공감한다 해도 내가 아파 보지 않으면은 그 사람을 공감하기가 어려운데 아파 보니까 이 아픈 사람들이 얼마나 힘든 걸 살고 있는지.
네. 그렇죠.
근데 제가 이렇게 병원을 가는데 하나님이 저한테 갑자기 그러시는 거예요. 제 이름을 부르시면서 너가 아직도 나를 신뢰하고 있니?
어,
그러시더라고요. 너가 아직도 내가 선하고 좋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신뢰하니?
아멘. 아멘.
근데 지금 상황적으로는 신뢰할 수 없잖아요. 하나님이 좋으신 분인데 왜 내가 이렇게 아파요? 근데 제 안에서 올라오는 고백은 하나님, 하나님은 여전히 좋으신 분입니다.
음, 음, 아멘.
선하신 분입니다. 제가 그걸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항암치료 1차를 끝나고 이제 2차를 기다리면서, 근데 너무 감사한 게 항암 치료가 너무 사람들이 힘들다고 그랬는데 저는 부작용이 하나도 안 나타나는 거예요.
정말 힘들어요.
오히려 식욕이 막 땡기고 이러면서 너무 감사하게 그렇게 네, 생활을.
그래도 그때 조심해라 뭐 이런 음식 같은 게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그 병원에서 주의하는 것은 주변에서 좋다고 그냥 먹으면 안 되고 이제 몸에 잘 맞는 거, 즙 같은 거는 많이 먹지 말고 이제 과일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챙겨 먹고 날거 먹지 말고, 왜냐면 면역이 이렇게 떨어져 있으니까 회나 이런 거 날거 먹지 말고, 네, 그러라고 하더라고요.
네. 아, 그렇죠. 오, 면역력이. 오,
그리고 어쨌든 혈액암은 중요한 게
그렇죠. 과일, 채소는 많이 먹으라고 미리 말해줬고요.
예, 예.
네네.
혈액암은 중요한 게 이제 뭐 좋은 음식을 골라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선은 뭐든지 잘 먹는 게 중요하다고, 예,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이제 다른 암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건강식품을 챙겨 먹어야 되는데 이 혈액암은 중요한 게 빨리 많이 먹어서 어쨌든 이 체력이 뺏기지 않게, 예, 왜냐면 이 림프 속에 계속 혈액이 돌고, 예,
아, 그렇죠. 제가 말했잖아요. 우리 동창들도 암 걸린 애들 막 이야기 들어보면 피곤할 때 걸린대요. 그래서 그 말을 해줬잖아요.
예.
피곤하지 말아야 되거든요. 사람은. 잠자버리고 피곤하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이번에 아프면서 또 하나 배우게 된 게 이제 건강을 어떻게 지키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내가 건강히 하나님을 위해서 또 일할 수 있는 거잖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모든 것을 이제 잠자는 것도 그리고 건강 챙기는 거, 밥 먹는 것도 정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해야겠다, 그런 걸 배우게 됐습니다. 네.
네, 그래도 원래 깔끔하셨잖아요.
네.
깔끔하셨는데 그런 이제 마음가짐이 이번에 많이 힘드셨군요.
네, 더 생기게, 예. 그리고 이제 아픈 사람들의 마음을 너무 많이 알게 돼서 그들을 향한 긍휼한 마음이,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러니까요. 원래 치유의 은사시기 때문에 치유의 역사를 이번에 체험하셨네요.
예, 네. 그래서 경험하면서 아, 예수님이 영혼들을 어떤 마음으로 바라보셨는지를 이제 알겠고, 예전에는 아픈 사람들을 봐도 아, 뭐가 저렇게 이렇게 엄살을 부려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진짜 아파 보니까 정말 아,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이 잠시 잠깐 들어오더라고요.
<laughs>
너무 아프니까.
예.
그래서 그 아픈 사람들의 마음을 이제 좀 알게 됐습니다. 네.
네, 너무 감사하고요. 또 그래서 이번에 또 많은 분들이 또 걱정해 주시고 계시거든요.
예, 예, 예,
그분들을 위해서 또 감사 인사도 한번 해주세요.
예. 그 저를 위해서 이제 뭐 이렇게 자신의 이제 힘에 붙이는 대로 후원을 또 해주신 분들도 계시고, 근데 액수가 중요한 게 두렙돈을 넣으셨던 그 과부를 칭찬하셨던 것처럼 그분들이 자신들도 어려운 중에도 자신들이 먹을 것을 아끼면서 저한테 이렇게 후원해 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드리고, 하나님께서 정말 심으신 대로 100배, 1000배, 10,000배로 거두게 하시고, 이 음식이 우리의 육체에 영양이 되고 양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네, 네. 그럼요. 과부의 역전. 네네.
그리하여 우리가 건강하지 아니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건강하여져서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충성스럽게 하나님을 위해 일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멘.
하나님, 윤에스더 선교사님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그의 수고와 헌신, 그의 노력, 그가 심고 그가 하나님을 위하여 행했던 모든 것들을 기억하시옵소서.
주님,
사람들은 몰라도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고 다 알고 계시고 다 기록하고 계십니다.
주님, 아멘.
하나님 갚아주시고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든든한 후원자가 되어 주시옵소서.
주님, 아멘.
하나님, 지금도 가난하고 굶주리고 못 먹는 자들을 기억하시고 그들을 돌보시며 고아와 과부와 객들을 돌봐 주시옵소서.
아멘.
북한 동포들을 해방시키시고 그들을 자유롭게 하시며 북한 정권이 속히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저와 선교사님을 예수님의 피로 덮어주셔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지켜주시고 하나님 이스라엘과 유대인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